안녕하세요. 음식과의 정면 승부 한끼 대첩입니다. 떡국은 나이를 한 살 더 먹는다는 떡이라는 뜻의 첨세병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하며 설 명절에 먹는 대표적인 음식 중 하나입니다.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여 억지로 먹게 된 나이와 꼭 먹어야 하는 떡국과 함께 오늘도 달려보겠습니다. 먼저 떡국떡을 30분 정도 불려놓습니다. 국물의 베이스가 될 멸치의 내장을 제거하고 머리와 몸통을 덮어주세요. 마른 멸치를 한번 볶게 되면 비린내는 제거되고 멸치 특유의 구수한 맛이 올라오게 됩니다. 색깔이 노릇노릇하게 변하고 고소한 향이 올라올 때 찬물을 부어 20분 정도 담가 놓습니다. 멸치와 떡을 불리는 동안 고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두부 한 모를 작은 직사각형으로 잘라주세요. 팬에 참기름 2스푼을 두르고 소고기 다짐육 반근을 볶아줍니다. 고기의 색깔이 변하기 시작하면 후추를 뿌리고 국간장 5스푼, 액젓과 맛술을 각각 2스푼씩 넣습니다. 다진 마늘도 1스푼 넣고 고기가 완전히 익으면 물 1컵과 썰어둔 두부를 넣어서 두부의 간이 벨 때까지 끓입니다. 두부를 구워서 만드는 경우도 있지만 두부의 부드러운 식감을 살리려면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하나의 고명인 황백지단은 노른자와 흰자를 분리하고 소금으로 살짝 간을 해준 후에 약불에서 익혀줍니다. 지단은 식으면 얇게 채 썰어주세요. 지단 부치기 귀찮을 땐 떡 넣어 끓일 때 국물이 끓으면 계란 1개 풀어서 익혀주면 됩니다. 대파도 어슷 썰어주면 준비 끝! 멸치를 담가놓은 팬에 다시마를 넣고 강불에서 끓이다가 물이 끓으면 다시마는 3분 후에 건져냅니다. 이 상태로 중약불에서 10분을 더 끓여주세요. 역할을 마친 멸치를 건져내고 물이 끓기 시작하면 떡국떡을 넣어 끓이다가 익을 때쯤 대파를 넣어 요리를 완성합니다. 경상도에서는 소고기 고명을 꾸미 또는 끼미라고 부르는데 국물에는 간을 하지 않고 고명의 간을 강하게 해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꾸미를 넣지 않고 먹으면 아무 맛이 나지 않지만 고기와 두부, 양념 국물을 넣어 간을 맞추게 되면 경상도의 진정한 맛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예로부터 떡국을 새해 첫날에 먹는 이유는 지난해 좋지 않았던 일들을 하얗게 잊고 새롭게 시작하라는 의미와 새해 첫날인 만큼 밝게 시작해야 한다는 우리 조상님들의 의지가 더해져서라고 합니다. 늘 좋은 일들만 가득한 한 해 되시길 바라며 여러분들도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끝.